문서의 접수 방법 및 절차 미기출. 일. 문서의 접수 부서. 일. 처리과. 문서는 처리과에서 접수하여야 하며 접수일시와 접수 등록 번호를 전자적으로 표시하여야 한다. 이. 문서과. 문서과에서 받은 문서는 접수일시를 전자적으로 표시하여 지체 없이 처리과에 배부하여야 한다. 이 경우 처리과는 배부받은 문서에 접수 등록 번호를 표시하여야 한다. 이. 둘 이상 보조보좌기관 관련 문서. 관련성이 가장 높은 보조보좌기관이 처리과로서 문서를 접수한다. 문서를 접수한 처리과는 다른 보조보좌기관에 접수한 문서의 내용을 통보하여야 한다. 삼. 당직 근무자가 받은 문서. 다음 근무 시작 후 지체 없이 문서과에 인계하여야 한다. 사. 감열기록 방식 문서 접수. 보존기간이 삼 년 이상인 문서를 수신한 경우 그 문서를 복사하여 접수하여야 한다. 오. 행정기관 이외의 자로부터 받은 문서 접수. 일반 접수 절차를 준용한다. 다만 발신자의 주소, 성명 등이 불분명하면 접수하지 아니할 수 있다.